와, 성녀 마더 테레사. 성 요한 베드로 교황. 이야, 저쪽은 김대건 신부겠죠? 와, 하나님의 종 13일 순교자회. 아, 야, 여기, 아, 종림동, 당고개, 새남터, 절두산, 노고단. 아, 참. 아, 야, 미사 드리고 하려면 이거 사전 예약해야 돼요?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와, 문도 아주. 와, 아, 요렇게만요? 네. 유물은 찍을 수 없다 그래서요. 그냥 이렇게 분위기만 볼게요. 아, 보고 나왔고요. 유물이 많아가지고 유물 촬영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촬영을 못했어요. 아, 대신에 설명을 좀 들었는데, 이 67년도, 1967년도에 여기다 했네요. <laughs> 야, 대단하네. 그 당시에. 그러니까 병인박해 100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여기다 한 거예요. 병인박해는 이제 대원군이, 예, 병인양요 일어나고 그때 앞장선 게 이제 천주교인들이잖아요. 신부들하고 같이 오니까 이 땅 천주교인들 다 잡아 죽여버려, 이씨. 그래가지고 여기서 <laughs> 10,000명 가까이 죽여요. 10,000명 가까이를 목을 잘랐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절두산이에요. 절두산. 절두산 성지가 된 거야. 저기 이제 김대건 신부 보이죠? 와, 이 종교적 이유로 이렇게 목숨을 내던질 수 있다는 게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진짜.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하더라도 자기 목숨을 이런 식으로 그냥, 아, 정말, 아우, 정말이네, 진짜. 대단해, 대단해. 이 초창기 그 천주교가 들어올 때 우리나라에 처음에 자생적으로 발생하고, 그 다음에 신부들이 파리 외방선도에서 신부들이 넘어오잖아요. 선교활동 하잖아요. 그때 이제 로마 교황청하고 주고받았던 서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원본으로 있어요. 김대건 신부가 직접 작성한 서신도 있고요. 그래서 유물이라서 <laughs> 찍지 말라고 하나 봐요.
어쨌든 간에, 오, 대단한데요? 초창기 그런 기록들을 이렇게 다 보관을 해서, 아, 정말 대단해, 대단해. 교황님도 오셔가지고, 예, 미사도 하고, 여기 또, 김대건 신부 동상 제막할 때, 그때도 미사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좋습니다. 이게 완전히 그 절벽이에요, 절벽. 저 아래가 한강이에요, 저 아래가 한강. 그러니까 새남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강가에 사람들 데리고 와가지고 죽여버리는 거지. <laughs> 10,000명이에요, 10,000명. 한두 명도 아니고 10,000명. 대단합니다. 천주교. 아, 천주교든 뭐든 그 종교적 이유로. 이야, 이게 가능할까? 아, 정말 대단한데. 아, 그때 오셨던 요한 바오로 2세 교황. 아, 좋습니다. 여기 뭐 숲도 좋고요. 저 아래 주차장이 따로 잘 되어져 있으니까, 무궁화가 잘 폈네. 아, 거기다 주차하시고, 천천히 올라오셔가지고 저기, 예, 박물관 구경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천주교인이 아니더라도 와서 충분히 볼만한 곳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